Tell me you found that cube.
어허.
Oh, you gotta be shitting me.
<laughs> 아니, 뭐야. 아, 이 아저씨 왜 자꾸 나오는 거야, 이거?
Then who's that?
어허. 아니, 얘들아, 어이가 없잖아, 이거. 아니, 이게 뜬금없는데 존나 웃기네, 이게. <laughs> 진짜 씹 명장면이지, 여기.
Indihome package.
웃음 참기에서 나오면 왠지 못 참을 것 같은데. 아! 이거 보여주느라 어그로 끌었다. 미안하다. 야, 이게 띵 소리가 존나 좋아.
君のせいだよ。
아니, 누군데 왜 아니, 누구신데 왜 자꾸 나오는데요? 그리고 <laughs> 아니, 누군지는 알고 좀 봅시다. 네?
Smile, sing, sister, satisfy, surprise.
<laughs> 아니, 뭐. 한 발 늦은 거 아니야? 이런 거 어떻게 클리어하냐? 저거 영화 이름이 뭐예요? 왜 웃음이 나오지, 이거? 왠지 알 것 같은 기분. 어허! 오호! 근데 이미 알 것 같아. 이거 왠지 알 것 같아요. 뭐.
야, 벌써 설레.
Adakah yang bisa saya bantu?
I will be playing Mozart's Symphony No.
박보시안.
40 in G minor.
<laughs> 아니, 뭐야? <laughs> 야, 이게 아니, 띵 소리가 존나 좋아. 띵! 어허. 이상해요. 띠디딩. 응? 야, 멋있네. 띵자 너무 좋아.